일단 MC는 참 어려워요. 보통 사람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MC 제의가 오면 매번 아주 무거운 마음으로 거절을 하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 미술, 현대 미술을 다룬다고 해서 그것에 대한 호기심이 더 1cm 컸던 것 같아요. 이 MC를 맡는다는 두려움보다는. 그래서 일단 하게 됐던 게 가장 컸고 예전에 이제 서바이벌에 나왔었던 그 다른 선배님들 있잖아요. 도스코나 뭐 프랑코 같은 그분들은 그 분야에서 정말 탑이시고 그분들의 말씀이 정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. 그래서 저는 미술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제가 하냐라고 했는데 정말 그때 감독님께서 사실은 대중들이 미술을 잘 많이 알지는 못한다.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많이 알고 있지 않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대중 입장에서 공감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보면 대중의 입장에서 대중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가장 1차원적인 것들을 이렇게 물어보면서 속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밌겠다 하면서 덥석하게 됐죠. 근데 참 재밌더라고요.
네.
그분들은 그 자리에서 자기의 작업을 설명을 하고 이제 그것에 대한 크리틱을 듣는데 저는 못 듣겠더라고요. 그거를. 저였으면 아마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서 출연자로는 감히 생각을 못했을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소심하게 이제 작업실 가끔 놀러 가서 제 작품을 가서 이제 나무를 자른다거나 <laughs> 그러기는 했습니다. 저희 이번에 특별 심사위원으로 이제 임수정 씨가 나오셨었는데 같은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미술 예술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서포트도 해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더 공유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남자 배우 하정우 씨를 시즌2에 꼭 나와주세요. 네, 그렇습니다.
네.